광대 수술하고 나서 제일 많이 얘기하는 이 눈가, 여기서 여기 감각이 떨어진다, 여기가 남의 살 같다, 이거예요. 근데 그 부분은 사실은 이 zygomaticofacial nerve예요. 아까 말했지만 요게 ophthalmic branch가 이렇게 나온다 그랬죠. 요게 눈신경 V1, 요게 이렇게 나와서 supraorbital nerve가 되고, 그 다음에 supratrochlear nerve라는 게 나와요. 그래서 요걸 superior fissure, 여기를 inferior fissure라고 얘기하는데, 그 superior fissure로 V1이 나오고, 그 다음에 여기 안쪽에서 이렇게 신경이 눈 안쪽에서 나와서 뼈를 뚫고 여기로 나와요. 그래서 요 구멍으로 나오는데 요거를 zygomaticofacial nerve라고 하고, 또 안쪽 벽을 타고 가다가 요 외측을 뼈를 뚫고 여기 측두골 쪽으로 나오는 게 있어요. 이거는 또 zygomaticotemporal nerve라고 해요. 그래서 얘는 광대 수술이랑은 거의 연관 없이 잘 안 다치죠. 근데 두피 절개하면 간혹 다치는 경우가 있기는 해요. 근데 뭐 그렇게 많은 경우는 아니니까. 그 다음에 zygomaticofacial nerve는 얘는 무조건 다친다고 보시면 돼요. 광대 수술하면 쟤는 무조건 다쳐요. 근데 워낙에 담당하는 부위가 조금이기도 하고, 담당하는 부위가 요만큼이에요. 이 신경이 이런 식으로 요 정도 담당을 해요. 그러니까 얼굴로 보면, 눈에서 보면 눈 가 쪽에서 여기서부터 요런 식으로 요 안쪽까지, 눈꺼풀 밑쪽까지 여기만 담당을 해요. 그러다 보니까 요 정도 딱 보시면 돼요. 요 정도. 그 정도 담당을 하는데, 요 경우는 zygomaticofacial nerve는 광대 수술하면서 거의 100% 잘린다고 보시면 돼요. 근데 더 이제 조금 신경 쓰셔야 될 게 뭐냐면, 제 개인적으로는 어떤 생각을 하냐면, 보통의 제 광대, 이제 제가 수술할 때 절골 라인은 이렇게 되거든요. 그러면 요 안쪽, 요 뼈 사이에 있는 신경은 안 다쳐요. 기껏해야 여기서부터 여기서 끊기는 경우는 있겠죠. 근데 눈 안쪽으로 바싹 붙이는 이런 수술을 하게 되면 요 안쪽에서 이 신경이 끊겨요. 그럼 바깥으로 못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. 얘는 요 구멍에서만 잘렸기 때문에 어차피 신경의 axon이 이렇게 쭉쭉쭉쭉 자라나와요. 그래서 신경이 재생이 된단 말이에요. 근데 이 신경 안쪽으로 요렇게 잘라버리면 뼈 속에서 얘가 잘리고 그 위를 뼈가 막아버려서 신경이 그 뼈를 뚫고 다시 나오지는 못해요. 그러면 감각이 영구적으로 손실될 수가 있다. 다만 그런 경우에도 얘가 이렇게 자라 올라와서 얘가 infraorbital nerve가 와서 도와주기도 하고, zygomaticotemporal nerve가 또 와서 도와주기도 하고 해서 감각이 어느 정도 회복은 되지만 완전한 회복을 기대하기는 좀 어려울 수 있지 않을까, 이런 생각에서 저는 이렇게 절골하는 거를 조금 반대하는 입장이에요. 그래서 참고하시면 좋겠고요. 얘는 무조건 다친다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이것 때문에 나타나는 증상은 요 눈가 쪽, 요 눈 밑 쪽, 여기 감각이다. 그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.
그래서 여기는 그림이 조금 잘못됐지만 요 부위가 뼛속을 뚫고 다니는 거예요. 그래서 zygomaticotemporal nerve는 주로 눈 위쪽 여기 관자놀이 부위의 감각을 담당해요. 그 다음에 zygomaticofacial nerve는 요 아래쪽이랑 여기 눈 밑에 거기를 담당을 해요. 그래서 그런 식으로 우리가 이렇게 zygomaticofacial nerve가 이렇게 나오죠. 그 다음에 많이들 이제 손상받는다고 얘기하시는 게 infraorbital nerve예요. Infraorbital nerve는 V2죠. V2인데 이 녀석은 요렇게 내려와서 우리가 윗입술, 콧바퀴, 앞쪽 볼 여기에 감각을 담당해요. 그래서 요 녀석이 감각이 담당을 하면 윗입술까지도 감각이 떨어져요. 근데 여기는 왜 이렇게 손상을 받냐? 사실 광대 수술할 때 요렇게 광대 수술을 잘라서 요렇게 이렇게 하면은 요 신경은 거의 손댈 일이 거의 없거든요. 근데 요렇게 자르다 보면 요렇게 자르고 고정을 해야 된다고 여기다가 요렇게 고정을 하게 된단 말이에요. 그럴 때 요 신경하고 요 스크류랑 너무 가까워서 고정한다고 땡기다가 얘가 좀 약간 traction 때문에 다치기도 하고, 또는 이 나사가 이 신경을 찌르기도 하고 이런 경우가 간혹 있어요. 그래서 간혹 봤거든요. 그래서 이 방법이 또 가진 단점 중에 하나가 이 안와신경의 손상률이 조금 더 높다라고 개인적으로 느껴요. 그래서 infraorbital nerve가 좀 손상받는 경우가 있다. 그렇게 보시면 되고.